환호자격이었어요. 어려웠거든. 그, 그 과정이 어, 당 내외로 어려웠어요. 아니, 오히려 당 내가 더 어려웠다고 할까? 당 내부에 노무현 후보가 안 된다라고 하는 반대파들이 좀 있었고, 또 심지어는 현대그룹 정몽주 후보를 지원해야 한다는 그런 사람들도 조금 있었고, 그래가지고 그걸 통합시키기가 좀 어려웠어요. 더군다나 그때 민주당은 전통적으로 호남 지지 세력을 중심으로 하고 있었는데, 어, 노무현이라고 하는 어, 영남 인사로서 그것도 개혁 성향이 아주 강한 그런 인물이 에, 후보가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 그 기존 당원들 입장에서는 좀 낯선 것이었고, 그 기존 당원뿐만 아니라 기존 세력으로서는 좀 낯선 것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어, 깊이 융합되지 못하는 그런 현상도 좀 있었어요. 그런 것을 뚫고 노무현 후보가 결정이 되고, 근데 근데 너무 아이러니하지만은 노무현 후보가 후보가 되는 계기가 광주에서 일어났거든. 그러니까 그것도 좀 아이러니하다면 아이러니하지만은 그 호남 유권자들의 위대함은 역시 위대함이에요. 그동안에 계속 무슨 지역차별이니 또는 뭐 정책 탄압이니 이런 모든 것을 겪었으면서도 민주주의라고 하는 또는 개혁이라고 하는 어떤 변화를 위해서는 지역 가리지 않고 노무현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가지고 역사를 끌고 가게 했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판단이었고 지금도 평가해야 해요. 인수위원회라는 것에 대한 개념이 없을 때예요. 가서 인수위원장을 맡았는데 가서 보니까는 인수위원회 예산도 한 푼도 없고 인수위원회에 대한 준비가 거의 없어요. 무엇을 해야 할지도 잘 모르고 있고, 또 인수위원회다운 인수위원회를 김대중 정권 때 처음 해봤기 때문에 어떤 그 뭐 규범이라고 그럴까? 뭐 이런 게 전혀 없더라고. 그래서 어, 처음부터 그저 상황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그냥 그, 그 저기하게 이렇게 해결해 나가고 그랬어요. 인수위원회가 뭐, 어, 의욕은 있었지만은 경험도 없고, 어, 어디, 뭐, 무엇을 어디까지 해야 하는지 그것도 그 파악이 잘 안 되고 예산이 없어서 비용도 전혀 안 나오고, 그래서 좀 지금 생각하면은 하꼬박 인수위원회지. 아, 하꼬박이란 말은 일본 말인가? 판잣집 인수위원회인가? 아주 솔직한 사람이잖아요. 솔직한 성격이잖아요. 어떤 의견이 있으면은 그 직설적으로 표현을 하는 분이고, 그래서 그걸 이해를 못하면 오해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런 것을 이해하고 이렇게 만나면은 속 깊은 또 따뜻한 면이 있는 분이었기 때문에 어, 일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어요. 뭐 일이라고 했자 인수위원장 좀 한 것 외에는 달리 그 정부에서는 또 일 안 했으니까 그런, 그런 과정이었죠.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내 생각에는 지방 분권 사업이라고 그럴까? 지방으로 주요 기관들 전부 이전한 그 정책은 나는 탁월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말은 하기 쉬워도, 무슨 지역 분산 같은 것을 말은 하기는 쉬워도 그 엄청난 반대가 있는 건데, 그리고 기득권들이 있는 사람들이 그 주변에 모여 있는 건데, 그런 사, 그런 그 정책을 두고, 그래서 이렇게 지방 이전을 과감하게 서둘러서 지금 광주도 나주 한전 이전으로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왔는데, 이런, 이런 사업은 생각하기는 쉬울지 모르지만 그 실천한다는 건 매우 어려운 일이에요. 네, 그런 것을 과감하게 해냈고, 뭐 그 외에도 많은 업적을 가지고 있고, 또 북한을 가서 또 김정일을 만나고, 그런 그 일련의 과정은 민주정권을 계승 발전시키겠다고 하는 그 의지나 결과가 어, 뛰어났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말도 안 되는 행동이었죠. 저쪽 그 세력에 대통령이 특히 우리 어, 이쪽 민주당 출신의 대통령이 탄핵된다는 것은 꿈에도 생각 못했던 일이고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국회에 있으면서 그 국회 의사당에서 그 국회 경위들까지 불러들여서 강제 이렇게 해산을 시키고 그랬잖아요. 그때 내가 붙잡혀가면서 이렇게 몸을 경위들이 와서 양쪽 팔을 꽉 붙잡고 이렇게 나를 떼매가다시피 했는데, 그러면서 참 아우성 치던 모습이 지금도 선한데, 민주주의라는 것이 또는 새로운 정치라는 것이 아무리 대의가 옳다 하더라도, 그리고 선거를 통해서 대, 당선된 대통령인데 그것이 또 무슨, 무슨 부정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그런 현상이 빚어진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어이없었어요. 그리고 격렬하게 저항을 했죠. 그 뭐 일일이 다 뭐 열거할 수는 없고, 지금도 가끔 기억나는 것은 어, 지금은 전쟁 중이지만은 우크라이나를 방문했을 때 일인데, 거기서 가보니까는 그 소련이 해체되면서 그 소련을 구성하고 있던 나라들, 아주 뭐 카자흐스탄이나 우즈베키스탄이나 무슨 우크라이나나 이런 나라들이 전부 다 독립을 하지 않았어요. 그 과정에서 거기에서 살던 고려인들이 그 일대에서 살던, 맞으면 스탄 붙은 나라들에서 살던 고려인들이 매우 어려운 처지에 빠지게 됐어요. 왜냐하면 그 새로이 독립된 나라들이 민족의식이라 그럴까? 이런 것이 이렇게 분출이 되면서 고려인들에 대한 핍박이 시작됐다고. 그 고려인들을 쫓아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많은 고려인들이 유랑을 하다시피 했다고요. 이 나라 저 나라로. 뭐 좀 국적을 잃어버리고. 그래가지고 우크라이나에 또 그런 그 인원이 상당히 모였어요. 우크라이나가 비교적 땅도 넓고 그런 문제에 있어서 그렇게 배타적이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사, 어, 오천여 명이던가가 들어왔는데 거긴 전부 다 무국적자들이라고. 쫓겨나가지고 고려인으로서 어떤 나라에 살다가 거기서 쫓겨났고 그 국적을 인정을 안 하니까 무국적자들이었다고. 그래서 모여서, 모여서 어떤 그 그, 그런 이제 그 평원이라고 그럴까, 뭐 그런 그 밭이라고 그럴까, 그런 데서 모여서 살았는데 국적이 없, 없으니까 그 나라 우크라이나의 국민이 아니, 아니니까 더군, 더군다나 사람이 아니에요. 학교도 못 가고 온 것은 물론이고 도둑을 맞거나 무슨, 무슨 강도를 당해도 호소를 못해요. 국적이 없으니까. 그 맞으면 사람이 아니야, 거기는. 그럴 자격이 없는 거야. 아파도 병원에도 제대로 못 가요. 그런 속에서 맞으면 거의 버려진 그냥 사람으로서 살고 있더라고. 근데 어떻게 해결할 방법도 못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이 문제 좀 해결하자. 어떻게 이렇게 사람도 아닌 사람으로서 아무런 인권 자체가 보장이 안 되는데 이걸 좀 해결해 달라. 그러고 얘기를 해가지고 어, 완전히는 아니지만은 그 우크라이나 그 거기 난민들에 대해서 그 우크라이나로 그 좀 피난 온 고려인들에 대해서 어, 그 좀 배려하는 정책을 요구를 했고, 그것이 나중에 반영이 돼가지고 그쪽에서 무슨 그런 그 기본적인 인간으로서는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그 제도를 마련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뜻을 보면서 보람을 느꼈죠. 작은 힘이라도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 있었다는 것이, 그분들하고는 한 번 만나본 적도 없고 일면식도 없는 분들이지만은 한 핏줄이, 핏줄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는 것이 조금 흐뭇했어요. 대표적으로 얘기하라면 그런 일이 있어서 기억에 남아요. 노무현 대통령의 서거는 충격 그 자체였고, 애도 이전에 상황을 그렇게 전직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고 간 이 사회의 구악 세력들, 독재 세력의 잔재들, 그들에 대한 분노가 참 컸어요. 어떻게든지 이 나라를 민주화시키고 개혁하려고 그러면은 우리, 우리, 우리가 두 번, 세 번 대통령에 연속해서 이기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그 깨달음도 강해졌고, 그리고 그 노무현 대통령을 우리 당은 물론이고 그 의미를 우리 국민의 자산으로 삼아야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있었죠. 고통스럽기도 하고 정말 황, 황망했지. 그 노무현 대통령 장례식을 하지 않았어요? 그때 이제 김대중 전 대통령도 참석을 하셨는데, 김 전 대통령이 분향을 하고 불편한 몸으로 분향을 하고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이명박 대통령을 한참을 노려보시더라고. 그 분향하고 돌아오시면서 이명박 대통령도 그 옆에 앉아 있으니까 한참을 노려보고 들어오시더라고. 그래서 저분이 정말 분개하셨구나. 저분의 분노가 상당히 높으시구나. 나는 그분이 그런 태도를, 그런 눈길로 사람 쳐다보는 거 처음 봤어요. 그만큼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은 충격이었고 우리의 상실이었죠. 그리고 그러나 또 그분의 죽음은 많은 사람들을 일깨웠던 거는 역설적인 그런 공헌도 있고 우리 사회의 발전의 한 내적 계기가 되어 있는 것이라고 봐요. 이렇게 분향하고 돌아오시면서 이명박을 이렇게 노려보시는 눈길이 상당히 날카로우시더라고. 이명박 그 전 대통령도 의식을 하고 있더라고. 내, 내가 보기에는. 그분은 무슨 안타깝고 슬픈 일이고 하는 것은 뭐 인간적인 느낌으로서는 말할 것도 없고, 다만 오랫동안 편, 건강이 좋지 않으셨고 불편하셨기 때문에 또 연세도 꽤 높으셨고 그렇기 때문에 어, 또 병원에 입원한 기간도 좀 있었고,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모두들 준비는 돼 있었지. 그렇지만 한 시대의 거목이, 한 시대의 거인이 역사 현장의 뒤안으로 가시는 길이었으니까 애도 그리고 안타까움 이런 감정들이었다고 봐요.
김대중 대통령이 단연 일이고, 그분은 아까도 말했지만 한국 역사에서 개혁 세력을 대표하는 대통령, 그리고 정권 교체를 한 첫 번째 대통령, 그리고 그 업적이 한국사의 변화를 위한 여러 가지 시, 저, 기초를 닦은 대통령, 이런 대통령으로서는 뭐 의문의 여지가 없는 것이고, 그 다음 노무현 대통령은 그걸 이렇게 이어가는 대통령, 그런 작업을 이어가면서 또 과감하게 진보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 이게 그 우리 정치와 사회를 변화시키고 그 늘 그, 어, 역사를 쳐다보면서 사는 분이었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런 치열하고 적극적이고 그런 삶을 살았던 분으로서는 노무현 대통령이 당연히 그 두 번째일 것이고, 어, 문재인 대통령 역시 그런 스타일은 조금 온건하겠지만 분명한 그 개혁 입장을 가지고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 가려고 애를 쓰셨잖아요. 우리 대통령이 지금 현 대통령까지 해서 네 명밖에 안 되는데 현 대통령을 뭐라고 할 수도 무슨 평가한다고 해서 말이 빠르고, 나는 다 훌륭한 대통령들의 계보였다고 생각을 해요. 어, 대통령다운 대통령은 그 세 분밖에 안 계세요. 내가 좀 극단적인 표현일지 모르지만은 worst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순서 나 매겨본 적도 없고 매길 수도 없어요. 거긴 뭐 거기는 worst 아닌 대통령을 말하라는 것이 차라리 더 편할지도 모르지. 뽑을 생각 없어요.